여러분, 안녕하세요. 만약 공룡이 멸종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것은 항간에서 흔히 들려오는 물음입니다. 특히 티라노사우루스는 유사 이전에 존재했던 공룡들 중에서도 매우 유명한 종으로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쪽은 Topic. 이번에도 영상을 통해 모든 수수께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티라노사우루스가 백악기와 고제 삼 기 사이의 대량 멸종에서 살아남았다면 지금의 지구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관심이 가시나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윽고 멸망할 운명. 이번 물음에 답하기 전에 먼저 티라노사우루스에 대해 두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티라노사우루스는 어떤 생활을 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멸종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것을 단적으로 말하자면 가장 거대하고 뭐든지 잡아먹던 공룡이 운석에 의해 멸종했다 정도가 아닐까요? 하지만 이는 굉장히 단편적인 견해입니다. 물론 거기에 진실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는 좀 더 복잡한 사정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둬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흔히 말하는 티라노사우루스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라는 단일 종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티라노사우루스 속 혹은 정확히는 티라노사우루스과에 속하는 공룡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께 양해를 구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야기들을 생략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보다 쉽게 이야기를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후 티라노사우루스는 세상에서 가장 잘 알려진 일반적인 종류를 지칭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지구상의 모든 곳에 서식했던 것은 아닙니다. 사실 그 서식지는 백악기 후기에 존재했던 라라미디아 대륙이라는 작은 대륙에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현재 북아메리카 대륙의 서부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라라미디아는 남북으로 길고 동서로는 매우 좁은 대륙이었습니다. 서쪽은 태평양, 동쪽은 현재 육지로 되어 있는 서부 내륙 항로로 불리는 바다에 접해 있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사상 최대의 공룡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길이 십삼 미터, 중량 약 구 점 오 톤이라는 그 스케일은 그야말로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식이었던 것은 틀림없지만 어떻게 포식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연구자 중에는 티라노사우루스가 먹이를 쫓지 않고 백악기 밀림 속에서 매복을 하는 포식자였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밖에 시체를 찾아다니며 부육을 먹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시체를 먹었는지에 대해서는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반대로 티라노사우루스는 살아있는 사냥감도 썩은 고기도 먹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티라노사우루스의 수 자체는 결코 많지 않았습니다. 잠깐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겠지만 라라미디아 대륙은 그리 크지 않았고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그 외의 장소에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공룡들과 마찬가지로 티라노사우루스는 아마도 항온 동물이었을 것입니다. 즉, 기초 대사율이 상당히 높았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그만큼 식량도 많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 큰 체격을 생각하면 필요한 양은 훨씬 더 많았을 겁니다. 라라미디아 대륙의 숲은 다양한 생물로 넘쳐났지만 그렇게 많은 티라노사우루스를 먹여 살릴 수는 없었습니다. 실제 개체수가 적고 필요한 식물량도 많은 종은 서식 환경에 큰 변화가 있을 경우 그 자체로 사실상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진화 과정에서 몸의 크기가 작아지면 식량 감소에 적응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원래 진화란 자손의 유전 형질 변화를 바탕으로 일어납니다. 만약 그 자손의 수 자체가 적다면 새로운 환경 적응에 도움이 되는 돌연변이가 나타날 가능성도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등 대형 공룡이 운석 충돌로 갑자기 발생한 대기근의 첫 희생자가 된 것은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파멸을 가져온 그 소행성이 낙하하자 충돌로 방출된 티끌이 태양을 뒤덮고 지구는 수년에 걸친 겨울에 접어들었습니다. 결국 백악기와 고제 삼 기 사이에 대량 멸종으로 조류 이외에 공룡, 익룡, 어룡은 전멸했습니다. 그중 몇 안 되는 종은 잠시 살아남긴 했지만 티라노사우루스는 일찌감치 자취를 감췄습니다. 정리하면 티라노사우루스가 운석 충돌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은 기본적으로 없는 셈입니다. 비록 운석 충돌이 없었다고 해도 결국 멸망할 운명이었던 것입니다. 백악기에는 세계 자체가 불가역적으로 변화했습니다. 지구상 대륙의 형태도 현재와 같은 모습이 되었고 꽃을 피우는 식물이 출현하여 서식지를 넓혀갔습니다. 포유류는 몸집이 작지만 개체수를 급속히 늘렸습니다. 많은 곳에서 공룡이나 파충류를 넘는 수의 화석이 발견되었습니다. 포유류는 공룡알을 먹었습니다. 종자식물은 토양을 강화시켰고 그로 인해 해안선의 침식이 줄었습니다.
그것이 바다의 화학 조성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있는 세상. 그러나 이곳에서는 온갖 어려움을 딛고 기적적으로 티라노사우루스가 살아남은 세계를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 경우 지구 생태계 전체에 영향이 있었을까요? 있었다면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우리 인간은 티라노사우루스를 사냥의 대상으로 삼았을까요? 아니면 인간이 사냥당했을까요? 티라노사우루스는 대형 포식자의 생태적 지위를 차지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존재가 생명의 진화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는 어디까지 서식지를 넓혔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한편으로 그것은 대륙 플레이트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좌우됩니다. 예를 들어 만약 라라미디아 대륙이 북아메리카 대륙의 다른 육지와 합체하지 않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티라노사우루스는 호주 캥거루처럼 그 대륙에만 서식하는 고유종이 됩니다. 지구상의 다른 지역에서는 그들의 영향을 받지 않은 채 생물이 진화해 갔을 것입니다. 공룡은 결국 멸종하거나 생태계 가장자리의 좁은 지위로 내몰리고 맙니다. 아마도 대항해 시대에 이르러 라라미디아 대륙을 발견한 유럽 탐험가들은 티라노사우루스를 괴수 같은 용으로 표현했을 것입니다. 라라미디아 대륙이 현실 지질학상 역사대로 북아메리카 대륙의 일부가 되었다고 치겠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아마도 대륙 전체, 적어도 삼림지대로 서식지를 넓혔을 것입니다. 빙하시대에는 더욱 남하하여 중앙아메리카 정글로 들어갔고 남아메리카 대륙이 합쳐져 하나의 대륙이 된 후에는 그곳으로도 이동했을 것입니다. 지금쯤 아마존 벌판 어딘가에 서식하고 있었겠죠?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메리카 대륙 이외에서 발견되는 일은 없습니다. 마지막 빙하기에 북상하여 동결한 베링 해협을 횡단하여 유라시아 대륙에 정착한다는 것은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그곳은 살기에는 너무 추웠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생물 다양성에 어떤 영향이 있었을까요? 적어도 포유류인 대형 육식 동물 수는 적어졌을 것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그 생태적 지위를 차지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이 강력한 공룡이 먹고 남은 음식 찌꺼기를 먹는 작은 생물도 번영했을 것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인간에게 위험한 존재가 되었을까요? 신기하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정글에서 헤매다가 허기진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나면 불행한 사건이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조직화된 사냥꾼 집단이라면 예를 들어 함정에 끌어들여 가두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티라노사우루스의 거대한 육체는 부족 전체의 훌륭한 고기 공급원이 될 것이고 그 가죽은 이복의 재료가 될 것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에겐 사실 깃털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깃털은 장식품이 되었을 것입니다. 총기를 소지한 유럽인들이 정착하기 시작한 이후부턴 티라노사우루스 사냥이 단숨에 성행합니다. 지금쯤이면 멸종위기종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부자들은 암시장에서 악어 가죽 대신 티라노사우루스 가죽 부츠를 살 수 있었겠죠? 자, 이제 시간이 다 됐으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티라노사우루스만이 멸종을 면했는가 하는 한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만 생각해 보았습니다. 백악기의 대형 파충류가 모두 살아남았다면 모든 것이 크게 달라졌을 것입니다. 아마도 포유류는 생태계 바깥 가장자리에서 거의 빛을 보지 못하는 삶을 계속 살았을 것이고 인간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댓글로 요청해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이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 후 종 모양 버튼을 클릭하여 신작 알림을 빠르게 받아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좋아요가 저희에겐 최고의 칭찬입니다. 그럼 잠시 동안 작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